베이비도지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유튜브 립 인사드립니다. 이 기관들의 미친 듯한 비트코인 추매 러쉬가 시장을 상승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베이비도지는 미국의 비축 자산으로 활용될 수 있다는 대박 소문이 돌고 있는데요. 이 관련 소식과 더불어 추가로 저희 립에서 매일 공유해드리는 단기 상승 종목 모두 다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그럼 오늘 방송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는 단기 상승 종목 수익 인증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이 스트라티스 6월 17일 59원 부근 진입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단 몇 시간 만에 큰 수익률에 수익금도 두둑히 챙겼습니다. 이 구체적인 수익률과 수익금 관련해서는 영상 끝부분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보겠고요. 자, 베이비도지 정보 먼저 말씀드릴게요. 먼저 최근 비트코인의 흐름이 심상치 않습니다. 이 기관들의 매수 러쉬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이 쿨러 테크놀로지 그룹이 1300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쿨러는 현재 920 BTC를 보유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1BTC당 평단가가 98,000달러라고 합니다. 이 유명한 회사는 아니지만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회사들도 비트코인 매입 경쟁에 뛰어들었다는 것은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이 우리들의 큰 형님이죠. 이 마이클 세일러의 스트래티지 또한 최근에 1045개 비트코인을 추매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매입 단가는 10만 5천 달러라고 하는데요. 이로써 이 스트래티지는 총 58만 2천 BTC를 보유하고 있으면서 평균 매입가는 7만 달러라고 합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양이죠. 이 스트래티지의 마이클 세일러가 추매를 하면 곧 상승이 다가오는 경우가 참 많았기 때문에 이번 스트래티지의 추매도 비트코인 시장 전체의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지 가능성이 매우 한번 높아 보이는데요. 지켜보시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의 주인공이 우리들의 베이비 도지 또한 낙관적인 전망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비축 자산 가능성 루머가 돌고 있는 건데요. 지난 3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 비트코인 등 5개의 암호화폐를 전략 자산으로 비축하겠다고 발표했었는데요. 여기에 솔라나가 포함된 것이 발단이 되었습니다. 이 최근 베이비도지 재단은 트위터를 통해서 이 베이비도지를 BNB와 솔라나의 브릿지 역할로 활용하겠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 트럼프의 발언대로 솔라나가 미국의 비축 가상자산으로 정말 지정이 된다면 이미 솔라나와의 브릿지 역할을 맡은 베이비도지 또한 필연적으로 미국의 비축 가상자산에 편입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베이비도지도 미국의 비축자산으로 활용될 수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는 것이죠. 이 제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반복적으로 계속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 솔라나가 가격이 올라가고 BNB 가격이 상승하면 베이비도지 코인은 무조건 20배, 30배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가격 상승 호재들이 너무나도 많죠. 이 비축자산 지정, 밈코인 슈퍼사이클, 기관 자금의 유입, 이 금리 인하의 베이비도지 토큰 소각까지 가격이 상승하기 싫어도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슈들이 너무나도 많은 베이비도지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 주시고 계시다면 결국 2025년 큰돈 벌기 위해일 텐데요. 여러분들께서는 지금부터라도 이 베이비도지와 같이 좋은 코인들을 잘 매집해놔야 상승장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저희 립에서는 오늘 공유해드린 베이비도지 정보뿐만 아니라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단기 상승 가능한 종목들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으로 이 최근 전문 트레이더들이 무조건 사용한다는 이 아이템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릴까 합니다. 자, 오늘도 이 역시 프로그램을 활용하여서 이 스트라티스 종목을 단기 12% 이상 단기 수익률 달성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일주일도 채 안 돼서 약 200만원 수익을 달성했고요. 이 아이템은 저희 채널 지속적으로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여러분들에게만 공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이 프로그램은 바로 적중률 90% 이상을 자랑하는 AI 타점 검색기입니다. 이 검색기는 중요한 지표들을 이해하고 그래프에 적용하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 만들었는데요. 어렵고 보기 힘든 볼린저 밴드, 이동 평균선, RSI 이런 지표 볼 필요도 없이 이 검색기 하나만 활용하면 모든 지표가 자동 적용되어 매우 편리하게 매매가 가능합니다. 이 검색기가 세력들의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자동으로 계산하여 알려주고 있고 목표가까지 꽤 정확하게 안내해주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경험해 보신 분들은 매우 편리하다는 거 아실 겁니다. 특히 주식보다도 훨씬 변동성이 극심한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딱딱 필요한 타점을 자동으로 계산해주는 AI 타점 검색기를 반드시 활용해야 매매에 실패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려운 지표 공부를 굳이 하지 않으셔도 고래들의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포착해주고요. 매매 타점을 쉽고 정확하게 알려주기 때문에 매번 감에 의존하던 매매법에서 탈출하여 정확한 매매법으로 개선할 수 있는 기회인 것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변동성이 매우 크고 24시간 거래가 계속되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매수 매도의 정확한 타점을 잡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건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우리가 밤잠 설쳐가면서 매일 업비트 어플만 보고 있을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AI 지표가 바로 여러분들의 성공 매매를 보장해주고 꿀 같은 밤잠을 약속해줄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비트코인 차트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 지표가 복합적으로 적용되어 buy와 셀 지점이 자동으로 계산된 모습입니다. 검색기가 여러 지표를 자동으로 계산하여 적용시켜주기 때문에 감에 의존하던 매매보다 훨씬 정확한 매매가 가능하고요. 또한 셀 매도 타점과 buy 매수 타점을 보기 쉽게 가르쳐주기 때문에 사용하기 매우 편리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특히나 지표 공부가 안 되어 있거나 어려워하시는 투자자분들에게 더욱 인기가 많은데요. AI 타점 검색기가 가리키는 대로 buy 신호가 발생하면 주가가 곧 상승 예정이란 시그널이기 때문에 매수 진행하시면 되고요. 셀 신호가 뜨면 주가가 곧 하락 구간이 시작한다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코인을 매도한 후에 buy 신호가 발생할 때까지 매수 대기하시면 됩니다. 특히 하락 추세가 친절하게 표시해주기 때문에 소중한 여러분들의 자산을 안전하게 지킬 수가 있는 것이죠. 지표 공부가 안 되어 있거나 어려워하시는 투자분들께서도 이 타점 검색기를 이용하면 매매도 쉬워지고 매매 기법도 자연스레 습득하기 때문에 손해를 보며 투자하는 단계는 훌쩍 뛰어넘으실 겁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중 아직도 의심쩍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 실제로 AI 타점 검색기를 활용한 제 매매 수익률을 공개해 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한 달간 수익으로 3억 5천만 원을 찍어봤고요. 단기 종목으로는 무려 1000% 이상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놀라운 경험을 제가 직접 경험했습니다. 자, 이렇게 저의 매매 현황까지 오픈해 드렸는데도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어떻게 도와드릴 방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AI 타점 검색기 공짜로 경험이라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한번 사용해 보시고 적중률을 직접 경험해 보셨으면 합니다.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업비트, 빗썸 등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시는 대부분의 거래소 코인들 모두 다 검색기에 적용 가능합니다. 이 검색기 조만간 유료로 전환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테스트 차원에서 무료 이벤트 진행하는 거니까요. 무료로 받아보시고 다만 좋았던 점이나 불편했던 점 사용 후기 남겨주시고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AI 타점 검색기 필요하거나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010-9627-3205번으로 문자 전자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서대로 100% 무료로 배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달부터는 유료로 전환을 판매할 예정입니다. 무료 이벤트 기간에 꼭 받아보셔서 다가오는 불장 편하게 매매하셔서 큰 수익 올리시길 바랍니다. 이왕 경험해 보실 거라면 무료로 경험해 보시길 다시 한번 추천드리는 거고요. 다가오는 비트코인 불장 저희 검색기로 돈 많이 버셔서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트레이더 머니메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